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Jace 학생의 숙제를 첨삭을 하려고 하는데요. 항상 느끼는 거지만 무엇을 해주려고 제가 좀 노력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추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제 기억에 지금 교과서 읽는 게 초반부로 다시 돌아왔고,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안 되는 단어들을 제가 가지고 그거를 추가해주는 과정을 겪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잠깐, 이거 언제 거야? 이게 지금 25잖아요. 이게 26이니까 이걸 먼저 봐야 돼요. 여기에서 뭘 못 읽는지 좀 보면서 가도록 할 거고, 잠깐만, 그 전에 전에 하던 것도 내가 다 봐줬나 모르겠네. 책 읽기를 좀 위주로 해서 못 읽는 단어들을 다 편성을 해주고 그걸 우선순위로 잡아야 됩니다. 이거 못 봤는데? 내가 이거 봤나? 책 읽기를 위주로 계속 제가 지금 다 추적을 해줘야 돼요. 이게 이제 베키랑 그거 하는 거고 여기까지 봤던 걸로 기억을 하고 마지막에 추가했던 게 <clears throat> 탐색해서 날짜 역순으로 봤을 때 상식 common, common이라는 게 저기 나왔을 건데 아마 여기 봐봐.
Becky and me.
common 나오잖아. We are good friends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common에 대한 거를 감각, 센스가 있단 말이에요. 공통의 common, common 이거 수업에서 한번 들어가고 또 들어갔을 거야 아마 나중에. 그런 것 같은데 common sense, 상식. 아, 그렇구나. 이거를 따로 나눠서 알려주고자 했구나. smear. 알겠습니다. 어떤 관점으로 무엇을 봤는지를 알겠고, 자, 여기서부터 보자. 지금 내가 봐야 될 거는 학생이 뭘 못 읽는지를 정확히 분석을 해야 돼. 여기가 지금 23일, 24일자죠. 볼게요.
Ori and me. Ori is my new friend. My nickname
닉네임이라는 건 어디선가 얼핏, 그러니까 많이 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익숙한 거야. 익숙한 건 잘하는 거예요.
is
Little 못 읽죠, 그죠?
Little Deer.
Little 된다, 되죠? 잘했어요. 일단 잘했어. 근데 저게 진짜로 확신이 있었으면은, 아니 근데 이런 걸 수도 있어. 저 L자가 갑자기 대문자로 나와서 조음하는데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
His nickname is Big Bear.
Big Bear, Deer, Bear, 오케이.
We are different.
잘하고요.
I talk and
Talk에서 L 발음 잘 안 된다.
tall.
Talk이랑 R 발음이랑 L 발음 헷갈리네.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가지고 있다가 내일 모레 수업 있는데 거기서 잡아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지금 안 되는 거잖아. L과 R 혼용하는 부분 있음. 이거 잡아야 되고 또
I talk and talk for I from
for로 봤죠. 근데 잡았잖아, 스스로. 그게 중요한 거야.
morning to evening. He reads and reads.
S 발음 굉장히 잘하고 있죠. 나 여기서 S 해준 게 너무 좋다. 여기서 read를 reads라고 S 살려서 읽어주는 게 너무 좋네요. 잘했어요. 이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저런 거 귀찮아 하면은 저 평생 안 바뀌어. 외국 나가서 주변에 그 많이 얘기하는 사람 5명, 영어로만 영어 원어민이 주변에 5명 정도 생겨야 그때 부끄러워서 바뀌어요. 그 전까지 안 바뀌어.
He reads and reads all day long.
오케이, 좋아요. 근데 발음도 살아있잖아.
We
그러니까 이거를 조음하는 능력만 없는 거지 그 나머지는 다 갖고 있어. 내가 볼 때.
are very different.
잘 읽잖아.
I
발음 진짜 좋은데? 그나저나 발음 진짜 좋네요. 그냥 알파벳 보고 소리를 만드는 능력, 그러니까 조음 능력이거든요. 부분만 문제가 컸던 거고 그게 몇 년간 꽉 막혀 있었던 겁니다. 것 같죠. 이것만 뚫리면 그 다음부턴 쉽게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다만 한 가지 걱정은 작업 기억력이 약간 낮은 것 같은데 다른 부분에서 문제 없어요. 근데 그거 조음할 때 그때 작업 기억력이 낮아요.
We are very different. I
낮아요.
only have a brother.
A brother이라고 했는데 one brother인데 a brother이라고 했죠. 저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 I only have a brother 이라고 읽는데 틀렸거든요. 근데 이렇게 읽는 건 a가 익숙하다는 거라서 하다는 거라서 어쩌면 이게 더 좋은 신호 아닌가 하는 생각 듭니다. 좋고요.
I only have a brother. He has two sisters and two brothers. He has
Sisters에 S 안 붙였죠.
a big family.
Family 쉽게 읽고 있고
I don't have much in
common 읽어낼 수 있냐가 문제인데
common.
못 읽죠. 왜 못 읽냐면은 봐봐. 이 당시에만 해도 여기에 지금 common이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봐봐. Common이 여기 있잖아요. 근데 이거 전부 다 신규 카드잖아. 아직 안 나왔어, 이게. 아직 이거를 신규 카드에서 못 봤어요. 위치 변경해서 일단 우선 편성을 해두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볼 때까지니까 오늘 숙제 아직 안 했지. 이따가 될 수도 있겠다. 나올 수도 있겠다.
Common, but we are
잠깐만, 그나저나 지금 요즘에 숙제 얼마나 하고 있죠? 통계 좀 봐봐. 이거 시간 얼마나 걸리는 거야? 얼마나 걸리는지 좀 보고 좀 편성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good friends. Com
Common이에요, 이거.
good.
저거 뭔지 모른다는 거 저는 인지를 했습니다. Common 고 읽힙니다. 이거 일단은 되게 좋다. 굉장히 좋다. 다음. 최대한 많이 봐줘야 돼, 이거.
I am
시간이 부족하긴 하다.
Parker
파카하준이라고 준하로 읽었죠.
Junha.
이제 좀 신경을 쓰는 거예요.
I am
이거 park이 지금 못 읽는 거잖아. 그럼 우리는 이걸 조금 생각해 보자. park이 들어간 이거는 공원이라고 해도 상관없거든요. 아, 근데 이걸 해줄 시간이 없다. 더 중요한 걸 보자. 더 중요한 걸 보자.
a
여기부터 어렵구나. 이거 전에도 어려운데 지금도 어렵잖아. 그럼 문제가 있는 거잖아.
I am a
Member.
I am a member.
Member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M이랑 B랑 합쳐져서 그런 걸 거야. 여기 봐봐. 이런 거 다 분석을 해줘야 돼. I am a member 이라고 읽죠. 이게 아마 MEMBER에서 MEM 이 mem 그 다음에 BR 이 버, ber 인데 첫 소리 M, 끝의 M, E, 뒷소리 끝의 B와 머리에서 섞이면서 내지는 눈으로 보고 머리로 정보 입력할 때 왜곡되면서 이렇게 읽어진 걸 겁니다. 상관없어요. 처음에 뭔가 힘들 순 있어요. 그냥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 문제 없을 정도로 훈련해서 1. 읽어내는 능력 자체를 높인다. 2. 그냥 노력 없이 읽어낼 수 있는 단어의 수를 늘린다 하면 됩니다. 이게 관건인 거예요. 지금 두 개를 다 해줘야 돼.
I am a
member이라고 해버리잖아. 저기서 B로, 그러니까 여기에서 M이 빠진 거야.
member.
M이 탈락된 거야. 왠진 몰라요. 내 몸이 아니니까. 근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닐 거예요. 아마도. 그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의 예를 보여드렸었는데 전에 비슷한 걸 겁니다. 아마. 어쨌든 요거 조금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네, 그래서 멤버가 지금 필요한 것 같은데 그걸 줄게요. 멤버 있을 걸 근데 내가 준 것 같은데. 멤버 있잖아. Remember도 있고. 어쨌든 멤버까지 주자. 여기에서 추가. <clears throat> 멤버.
Member.
이거를 이렇게 주는 게 최선인가? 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줄게요. 파닉스 쪽으로 넣어주자. 그리고 파닉스 여기서 하면 되지. 파닉스 쪽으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것도 탐색 들어가서 생성 날짜별로 했는데 왜 그러지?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왜 안 나오지? 멤버죠. 그래서 얘도 똑같이 당겨 둘게요. 최대한 빨리 볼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을 늘려야 돼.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멤버까지 봤다라고 해야지. 이거 조금만 해두자. 이렇게 갈무리하고 다음에는 설명이나 뭐 이런 거 없이 필요한 것만 따다닥닥 빠르게 넣어줘야겠네요. 여기까지 했음. 멤버예요. 멤버. 여기까지 했어요. 이거 나머지 갈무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잘 풀리고 있네.